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공대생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. 제가 어제 일 때문에 출장을 갔다가 출장 갔다 오자마자 편집을 하고 잠을 4시간밖에 못 자고 지금 일어났습니다. 제가 지금 너무 피곤한데 영상을 키게 된 이유가 어제 작비 형이 같이 편집을 하자고 해가지고 저희 집에 와서 작비 형이랑 같이 잤어요. 근데 더 이상은 못 참겠습니다. 코가 찌릿찌릿해가지고 내가 지금 일어났어요. 좋게 표현하면 약간 남성 호르몬 냄새, 나쁘게 표현하면 약간 모쏠 아 냄새 같은 게 방을 지금 전염시키고 있어요. 지금 깨끗한 저희 집이 전부 작비 냄새로 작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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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약간 아직 이 화면에서 후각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신기술은 우리나라에 없는데 약간 그런 기술이 개발된 것 같지 않나요? 벌써 화면에서 막 느껴지지 않나요? 이대로는 안 돼요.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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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 오늘은 작비형 목욕탕 데려가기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, 일어날 시간 되셨죠? 일어날 시간이 되셨죠? 얼굴에 파전 붙이셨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 기름이 번들번들합니까? 형님!
어?
오늘 목욕 갑시다.
싫어요.
아, 잠만보가 원래 코가 달려있었는데 형님이랑 동침해가지고 지금 코가 썩어 문드러져서 없어졌습니다, 형님. 형님! 잠만보 코 좀 보시. 아, 형님! 우리 잠만보한테 왜 그럽니까, 형님? 에반데? 아, 문 닫아줄게요. 뜸 안 보네? 목욕탕! 목욕탕! 목욕탕 갑시다, 형님.
이렇게 하고 싶어?
응.
아, 그럼 접까?
아, 공대생 삐졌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역시 강대는 만만하지 않았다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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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가자, 가자, 가자.
자꾸 목욕탕 안 가신다고 그렇게 징징대면 페브리즈로 페브릴 겁니다.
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페브리즈로 페브리지.
작비 배고파요.
아, 형님 그러면 딱 점심 드시면 깔끔하게 군말 없이 목욕 갔다 오는 겁니다.
네, 대신 저 그거 먹을래요. 양장피 8분.
깔끔하게 목욕 갔다가 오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
약속, 작비 약속해요. 목욕을 가자니까 밥을 시켜달라는 우리 작비띠. 일단은 밥을 시켜줘보고 밥 먹고 기분 좋으면 목욕을 갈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밥 먹고 생각해보겠습니다.
그럴까요?
뭐 이런 거 시켰죠.
아이씨.
딱 맛있게 먹고 목욕 가는 거라고요. 알아요 몰라요? 어, 알아요 몰라요?
가요.
알아요 몰라요?
알아요. 잘하는 집에서 씻으면 안 돼요?
알죠? 다 잘 알죠? 네.
뭐야 저거 카메라? 왜? 초점 이상해. 이상해?
목욕 갑시다.
자네야 갈까? 운해야 말까?
자네가 가기 싫어요? 우네가 가기 싫어요?
운해가 좀 약간 지금 갈팡.
목욕 갑시다.
운해는 여긴데요?
어, 그러네. <laughs> 미안해 자네야. <laughs> 아, 형님 그럼 제가 한 가지 제시하겠습니다. 오늘 목욕탕 가시면은 브라질리언 왁싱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
가자! 목욕탕!
됐죠? 악작 빼로 상큼하게 한번 갔다 옵시다.
가자. 때 좀 밀지 오랜만에.
어디 목욕탕 가지?
아무데나.
자주 가는 목욕탕 있으십니까? 당연히 없겠죠?
네, 없습니다.
용산 드래곤 힘스파 갈까요?
좋습니다. 그런 데 가죠.
형님! 씨, 얼마나 목욕하기 싫었으면 도망을 가는 거야? 어디 갔어?
아니 형님, 아무리 씻기 싫어도 그렇지 그냥 그렇게 가버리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?
아, 진짜 미안하다.
촬영하고 있는데.
나 집에 갑자기 제사가 있어가지고.